김혜수 아니야, 김혜수. 첫번째는 배우 안소요씨가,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MC를 맡으신 김혜수, 유영석씨가 굉장히 부응되십니다. 네. 아, 정말 멋지네요. 현장에 팬분들의 목소리가 벌써부터 커지고 있는데요. 그곳는 공통MC로서 벌써 여섯 번째 한국영화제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잠시 팬분들께 인사해 주시겠어요? I'm 드레스와 u r 어, 정말 아름다운 sure. I'm not sure. I'm n 서 t s u r 에 I'm not sure. I'm not sure. 3 0 not sure. I'm not s u m not sure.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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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sure. 너 어, 그 MC분들 네. 포털 도착하셔서 첫 번째 포털 스타트를 끊어주고 습니다 먼저 중앙 편안하게 바라봐 주시고요. 아, 또손 흔들어져서 인사해 드고 있습니다. 왼쪽에 계신 님들께도 잠시 인사드 어, 현장에 또 팬분들의 함성이 흔습니다 <목소리> 오른쪽에도 <왼쪽에서 목소리> 인사 부탁드리고요. <목소리> 정말 이제 레드카펫이 시작됐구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왼쪽이요, 왼쪽이요 왼쪽이요, 왼쪽이요 자자 오른쪽이요 네, 오른쪽이요 <laughs> <laughs> 기자님들도 두 분을 잘담아주시기 위해서 오랫동안 대기하셨기 때문에 잠시 포토타임 갖도록 아, 하겠습니다. 마지막 조만 바라봐 주시고요 저희는 마지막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한깐 잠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열심히 준드리고요 김혜수 씨께 먼저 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어느새 30년 동안 진행을 하셨는데 이 있게 알려진 대로 오늘 아, 진행을 마지막으로 청년과 아름다운 이별을 하실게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보다도 본인이 제일 복잡한 심정을 감정드실 네. 것 같은데요. 김혜수 씨께 청년이 또 어떤 의미였는지 들어보 싶습니다 뭐 짧게 얘기하기가 기고상하게얘기 하고 너무 무섭고 신난 것 같고 근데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수상 결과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유현석씨 짧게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오늘 보레로몬스 6번째 진행하시거든요 아 올해 특히나 선배님과 함께하는 네. 어, 그 네. 무대가 네. 더 기대가 되고 또 네. 오랜만에 또 연말에 영화인들과 함께 자리할 수 있어서